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백오 일차입니다. 말은 사람을 들여다보는 창. 오늘날 우리는 말과 글이 넘쳐나는 사회, 그로 인한 긴장과 고통에 시달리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을 앞에 두고 하는 악담도 그 사람을 아프게 하지만 뒤에서 하는 험담, 그리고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타인에 대한 비난과 악성 댓글은 그 당사자를 죽음에 이르게 할 정도로 그를 괴롭히고 힘들게 합니다. 이러한 말과 글은 그 자신의 악한 모습을 너무나도 선명하게 드러내 보여주는 잘 닦인 유리창과도 같습니다. 사람의 말과 글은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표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별 생각 없이 내뱉은 험담이나 온라인상에서 무심코 올린 비난의 글들이 하나님의 심판 때 자신이 유죄로 판결받는 근거가 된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온라인상에 올린 말과 글들은 얼굴 없이 떠돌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말과 글 하나하나를 살피고 계시며 심판 때에 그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말과 글이 중요하지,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단지 말과 글만 조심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은 마음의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의 말과 글을 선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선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를 위해 단번에 흘리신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우리 마음이 정결하고 거룩하고 완전하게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남을 괴롭히고 아프게 하고 무너뜨리는 무익하고 악한 말들이 아니라 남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우는 유익하고 선한 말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 우리가 내뱉는 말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위로받게 하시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